새벽 3시에 꼭 깨신다고요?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깊은 수면 시간이 줄어 밤중에 깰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런데 매일 비슷한 시간, 특히 새벽 3시에 깨면 이 세 가지 이유를 의심해야 합니다. 첫째, 혈당 저하. 저녁 식사를 너무 일찍 하거나 늦은 시간 과일 섭취로 인해 과도한 인슐린 분비로 반동성 저혈당이 발생되어 새벽 각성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스트레스 불안 코르티솔 분비. 코르티솔은 우리 몸이 스트레스에 반응할 때 자연스럽게 분비되는 호르몬입니다. 아침에는 활력을 주고 몸을 깨워주지만 밤에는 수면을 위해 낮아져야 합니다. 늦은 시간 스마트폰, 머릿속 걱정 등으로 인해 밤에도 코르티솔이 높아지는 리듬 역전 현상이 자주 일어납니다. 셋째, 환경 자극. 새벽빛, 방 온도 변화가 몸을 깨우는 신호가 됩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해결책이 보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